Happy birthday to you.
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자, 여러분 이거는 위브, 아 원위, 여기는 위브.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이야, 위브들 안녕.
Wow.
Wow.
우리 위브들 1주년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들 2주년 축하합니다.
자꾸 위브들이 딸기 하나만, 딸기 하나.
<laughs> 자, 형 그럼 또 앞에 가서.
앞에 가서
네. 자, 위브들.
옴뇸뇸.
아, 진짜 얄미워.
얄미워. 옴뇸뇸. 배고파 솔직히. 댓글 용훈 오빠 장난하세요?
<laughs> 용훈 오빠 가차 없으시네.
꽤 정색하셨어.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주다 말았어.
이번에 2주년인데 뭐 생각나는 뭐 날이나 그런 거 있는 사람?
아, 지금 이 순간에 딱 떠오르는 거.
2주년이니까.
뭐야?
나 지금 갑자기 그게 생각났어. Piece of You.
아, 근데
이거는 뭐 2주년이랑 상관없긴 한데 Piece of You가 좀 딱 생각이 났어.
<laughs>
순간.
나는 그 뭐냐 야행성 활동했을 나는 활동했을 때 나는 그 음악 방송하는 게 너무 좋았어.
뮤비? 아, 아, 난 그것도 생각나요. <laughs> 이거 진짜 뜬금없는 TMI인데 우리 처음에 RBW 들어왔을 때.
아, 들어온 날?
아, 들어온 날. 회사 처음 와가지고.
다들 숙소 들어오기 싫어하고.
아, 맞아.
아, 그러니까 저희가 맨 처음에 이제 다 같이 사실 숙소 생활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잖아요. 다 이렇게 다 각자 집에서 살았고 나는 그때 혼자 그 자취 생활하고 이랬었으니까. 근데 숙소 생활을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좀 그런 거부감, 불안함? 약간 좀 그런 적응한, 아직 한 번도 맞이해보지 못한 상황이니까 좀 겁이 좀 났었어 다들.
그냥 약간 그런 거지. 이유를 불분명하고 그냥 약간 꺼림직한 느낌.
안 해봤으니까.
아니 이거 나 뭐야?
왜?
나 갑자기 생각났다. 아니 그때 하린이 그 이제 그때 우리가 그때는 이제 우리가 그 RBW 들어오기 전이었는데 <laughs> 이제 우리가 숙소를 들어가야 되는 약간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하린이가 갑자기 저를 되게 이제 진지하게 나를 불렀어.
세상 진지해. 세상.
진짜 세상 진지하게 나를 부르는 거야.
나 그렇게 살면서 진지해
근데 이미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우리 숙소를. 근데 이제 그 카페에서 하린이가 나한테 엄청 진지하게 아, 근데 형, 아, 저는 근데 숙소 들어가는 거라면 아 이게 계약을 한 번 더 생각을 해.
아 진짜?
와, 이 회사를 못 들어올 뻔했네.
아니, 아, 이 계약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걸 진지하게 말하는데, 아, 그게 너무 약간 웃기면서, 아, 물론 근데 또, 아, 그런데 또 이해는 갔어.
아, 그런 아, 그러니까 신중해야 하니까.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얼마나 쟤도 그때 어린 나이인데 그런 숙소 생활하는 게 얼마나 쉽지 않겠어.
아, 난 또 그런 행동인 줄. 맞아.
이제 부모님이랑 늘 그렇게 평생을 같이 살다가 떨어져 살아야 되니까. 근데 그 말하는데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아,
근데 제일 웃긴 건 5명 다 숙소 지금 거의 집이잖아.
이제
어.
잊을 수 없는 또 스토리.
아, 뭐.
그 우리 지방 출장썰.
그때는 이제 회사가 없어가지고 그 대구 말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가 다 수원 사니까 수원에 청명역이라고 있어요.
와, 진짜.
거기가 그러니까 다들 집에서는 먼데 딱 중간이에요. 그래서 청명역에서 만나자. 근데 그때는 이제 매니저님이나 딱 이렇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사님이 저희를 이제
태워가지고.
생각도 하기 싫다. 생각도.
태우고 가는 건데 이제 저랑 기욱이는 상대적으로 이제 청명역이 가까워서 그냥 제 시간에 왔어요. 근데 이제 용훈 형이 안 오는 거예요. 기다려도. 근데 이제 차에 이제 저랑 기욱이랑 있는데 이제 이사님이 용훈이 형한테 전화한 거죠. 야, 너 어디니? 이게 좀 늦었어요. 그때도 이미. 근데 근데 용훈이 형이 그때
대구를 가야 되는데.
시간을 착각한 거야.
서울 살 텐데 용훈이 형은 저 아직 집입니다. 했는데 이사님이 화가 나신 거야. 왜냐면 이게 늦으면 안 되는 스케줄이니까. <laughs> 근데 이사님이 막 엄청 막 화를 내셨어.
그거보다 약간 시간 약속을 이제
그 전달이 좀 애매했지.
전달이 조금 애매했는데 나도 착각을 했었고.
어,
근데 원래 시간 약속이 좀 엄하셔. 이사님이 좀
어, 맞아.
엄하셔서
엄하셔서.
엄하셔.
맞아. 일부러 더 그러셨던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나 사실 그렇게 무서울 상황은 아닌데 이제 기욱이랑 나랑 어렸으니까.
그지. 그리고 그때 이렇게 우리 셋이 지각했나?
그리고 나 이사님이 화내는 걸 처음 봤어.
예, 맞아요, 맞아요.
그지. 이렇게 셋이 형구랑 나랑 하린이랑 이렇게 셋이서 지각했는데 시간을 착각을 한 거야.
<laughs> 내가, 어.
근데 이제 난 서울이니까 적어도 한 시간이잖아.
지금 출발해야 돼.
죽겠는 거야. 나 그래서 택시 타고 이제 바로 그냥 갔지. 택시를 타고 이제 서울에서 수원까지 간 거야. 이제 다 도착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이제 되게 분위기가 안 좋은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스케줄 갔지. 이제 차 안에서 다 같이 모여.
응.
아, 근데,
조용.
맞아.
아, 나는 솔직히 내 비하인드를
벌벌 떨었어.
아 진짜.
풀자면은, 예, 원래 우리가 그 전날에 10시에 모이기로 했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난 당연히 10시인 줄 알고 일찍 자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이미 내가 자고 난 뒤에 카톡을 또 했었더라고. 시간이 뭐 8시로 모이자 이렇게 된 거더라고.
아, 맞아. 좀
어.
그리고 그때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룰루랄라 하고 9시에 일어나서 씻고 이러면서 아 이제 씻고 출발하면 되겠다고 집문 나가서 이제 택시 잡고 기다리는데 갑자기 형이었나 형구한테 전화가 오는 거야.
룰로라. 아 진짜.
아,
아, 아니다 아니다, 동명이한테 먼저 전화 왔다. 형 큰일 났어요 지금.
어디에요?
형님 그때는 대표님이었으니까 형들이 지금 완전 화났어요 지금.
그러니까 나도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난리도 아니라고 빨리 오라고. 우리 난 식겁해가지고 그때부터 식은땀 흘리면서 택시 어떻게든 잡아가지고.
나는 그게 너무 웃겼다니까. 차에 가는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다 긴장을 해.
예. <laughs>
완전히 다 멘붕 상태야.
숨소리도 안 들려.
근데 하린이는 <laughs> 이렇게 있다가 너 그때 이거 너가 이거 내비를
아, 그러고 나서 내가 이제 그때 이제 핸드폰 내비를 보셨어가지고 제가 이제 거치대 역할을 이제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들어드리면서 네,
맞아. 아, 맞아.
근데 또 그 와중에 졸린 거야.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 와중에 갑자기 이제 긴장이 풀리잖아. 출발을 하니까 그래. 아.
<laughs>
이사님 이렇게 이놈의 자식 졸리나? 이러셔가지고 아닙니다. 이러고.
아, 너무 웃겨.
그리고 근데 또 우리가 다행히 그때 또 긴장이 풀렸던 게 계속 그렇게 안 가시고 중간쯤에
응. 예.
아, 고속도, 아.
계속 중간쯤에 너네가 좀 빨리 왔으면 우동이나 먹고 라면도 먹고 얼마나 기분 좋게 갔어 이러면서 이렇게 한 말씀 하시고 근데 결국에 또 그 휴게실로 들어가 주셨어.
우동도 먹고. 어. 아, 그래.
그리고 먹었어.
그래서 빨리 먹고 <laughs> 이게 빨리 튀어.
어. 아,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당장 오늘이 2주년이고 막 이렇지만 우리가 더
그러나.
아, 그치.
오래됐다.
한 7년은 넘었어요.
이렇게 2주년이지만 내가 처음에 애들 만난 게 기욱이 나이였으니까.
그치, 22살 때니까.
응, 그치.
너 22이야?
네.
기욱이 22이야.
오, 징그러.
형도 징그러워요.
나 그때 22이었고.
형 내년에 반오십이에요.
와.
가!
야,
미안해!
아, 형, 근데 나 이제 형 마음 이해할 것 같아.
아, 뭘 또 이해해.
아, 여기까지.
형 두 번 죽이는 것이요.
아, 여기까지.
우리 첫 그리고 그 저기 축제 간 날. 축제 스케줄 대학교 축제.
대학교? 대학, 어, 나.
이화여대?
이화여대 가가지고
아, 나 근데 울 뻔했어. 그리고 아, 그때는 이제 진짜 막 스타일리스트나 이런 게 없으니까 그때 내가 거의 처음으로 압구정 로데오를 가봤을 거야.
우리끼리
압구정이 아니고 신사동.
야 무조건 빨간 건 아니더라도 하나 포인트로 빨간 하나씩 무조건 다 가야 된다.
맞아, 맞추자.
맞아.
알겠냐? 야 다들 답해라 답.
어.
아,
<laughs> 오케이
근데 맞췄어.
그때
오케이.
왜냐면 저희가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큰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할 기회도 없었고 선배님, 맞아
맞아. 그때 또 에릭남
선배님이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막 갑자기 에릭남 선배님이 이제 저희 다음에 에릭남 선배님이었는데 저희는 이제 원래 그냥 가잖아요, 보통 행사 끝나고. 근데 저희는 그냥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신기하니까 그냥 에릭남 선배님 옆에 하고 있는데 그냥 옆에서 되게 봤어요.
맞아 맞아.
그냥 계속 안 가고.
근데 올라오라고 갑자기.
근데 갑자기 이제 업타운 펑크인가? 뭐 그걸 하시는데 갑자기 원위 올라오라고, 아니 마스 그때 올라오라고 해서
업타운 펑크 맞아.
와, 마스.
우리? 우리 하고 막 올라와서 이렇게 마이크 넘겨주고 했는데
근데 또 공공부였어.
형이 또 그때 한번 싹 찢었던 그 기억이 있는데 여기 마이크 넘겨받고 애드리브.
아 그 애드립 우리 애드립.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 진짜.
무대를 착 육포 마냥 이렇게.
너무 너무 행복했어.
그때 진짜 재밌었어.
왜냐면 나 집에 가서 잠도 못 잤어. 너무 설레가지고.
맞아, 그때가 제일 재밌었어.
그때 우리 메이크업도 안 하고 올라왔을 때 아니야?
그래서
그냥.
어, 그치. 막 샵?
메이크업 안.
딱히 샵이 없었어.
와. 야 진짜 우리 그때 메이크업도 안 하고 올라간 거네?
<laughs>
아, 우리가 근데 그런 개념이 거의 없어. 메이크업을 안 했어.
아 그냥 할 줄은 몰랐어.
그리고 스스로도 잘 안 했어.
어.
그래서 난 그때 물론 지금이면은 메이크업을 안 하면 약간 부끄럽잖아요.
근데 몰라서 그래.
근데 그때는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러고.
맞아. 어렸으니까.
아니, 그때 그 풋풋함이 있어 진짜.
동명이 졸업식 때도 갔었고 기욱이 입학식 때도 갔었고
그치. 아, 그치.
기욱이 졸업식 때도 갔었잖아.
기욱이 졸업식 때도 갔었고
기욱이 키아 중학교 졸업식.
키아 졸업식 때 언제 갔어?
중학교 졸업식.
근데 우리 중학교 축제 때도 왔었어요. 우리 공연했었잖아.
아, 그치.
얘 축제 때도 갔어. 학교 축제 때.
나? 아, 나 고등학교 축제.
아 맞다.
어, 맞아.
기억나?
어.
아, 내가 그때 고등학교 축제를 했었는데 학교 교장 선생님한테 전화
그때
기억났다.
왔어 나한테.
아,
아, 혹시 너네 밴드가 우리 와가지고 공연을 해줄 수 있겠냐.
음.
아, 완전 가능하지. 안 될 게 뭐가 있어. 그래서 형들한테 물어보고 갈게요 이랬는데 가서 이제 해줬지. 근데 난 진짜 좀 좋았어.
야, 중학교 축제를 갔나?
아, 얘 중학교 축제 갔어.
언제?
진짜
아예 온 게
아, 중학교 축제.
교회 교회.
아니라 형들이 공연하러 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교회에서 했잖아.
맞아.
교회.
얘네 학교 근처 교회에서.
교회에서 했다고?
어, 교회 빌려가지고 어.
엄청 큰 교회에서 형 그때 그거 불렀어요.
Hard to Breathe?
아,
그 아니 아니
나는 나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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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했어.
아니야, 한수부리도
아니
나는 남이.
했어.
그건 그냥 교회 가서 한 거잖아.
그
아, 그니까 그것도 있고 얘네 학교.
별보다 빛난다면이야.
학교 축제 가서 Hard to Breathe를 했다고?
아, 하여튼 얘도 영상 찾으면 있을 거야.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나 그때 축제 끝나고 나서 완전 슈스 돼가지고
아 맞아.
아, 우리가 약간 부셔놓긴
갑자기
어, 우리가 다 부셔놔가지고 우리 나갈 때
했어.
부셔놓긴 했었어.
다 여기 옷 다 그러고
<laughs> 좀 부셔놓긴 해가지고
이렇게 나갔잖아. 기억이 나지?
우리가 오글거리지만 그때 멋있는 있는 척은 다 했어.
형들이. 그래서 맨날 얘들이 와가지고 내 최애는 뭐 용훈이 형이다, 뭐 형구 형이다, 뭐 다 나왔었어.
나 나왔었어, 나?
네. 아 걱정하지 마.
아, 진짜?
왜 그래?
아, 쑥스러워.
왜 이렇게 자존감이 이렇게 낮아?
쑥스럽구만. 네.
그러니까 여기 회사 오고 나서의 추억도 진짜 많은데 이제 그 전은 진짜 완전 날것의 추억 같아.
그 저는 진짜 리얼 밴드.
리얼 진짜 그냥 그냥 운전해서 간 적 있지.
우리끼리 운전해서 간 적도 있잖아. 엄청 많아요, 운전해서.
진짜 우리끼리.
아니 사실 지금도 가능해?
저희는 그런 게 있어요. 이상한 팀워크가 진짜 있어가지고. 아, 좋은 건데 이상한 팀워크가 있어가지고 막 형 수능 보는데 <laughs> 사실 솔직히 수능 보는데 왜 가냐고. 내가 수능 보는데 전 막 치킨 사서 막 가고. 아, 진짜 웃겼어.
아, 그때 홈플러스에서 그 팩으로 돼 있는 거, 야, 이거 치킨 먹자.
기억나? 홈플러스 가가지고. 아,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어.
그때 큰맘 먹고 3만 원씩 해가지고 이제
아, 네, 너무 좋았던 기억이.
그래서 그 편의점 앞에서 먹었잖아.
근데 되게 아니 멤버들이 와줘서 수능 끝나고 난 진짜 몰랐거든.
아, 아 몰랐어, 모르는 거야.
아, 그때 형구야 약간 이 쑥스러우면서 어 고맙다 이랬던 느낌이 있었어.
그래?
어.
아, 되게 좋았어.
아,
아 에이.
에? <laughs> 왜,
왜,
아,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왜?
여기 뭐가 올라왔어 막.
아니 얘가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연기 톤이야.
아, 왜? 아니, 아니, 아니.
되게 연기 톤이야.
아니, 그때 되게 멤버들이 있어서 좋다라는 거를 또 너무 행복했고
좀 괜찮았죠? 음.
그치.
이게 가족보다 더 소중한 뭐랄까 그런 우애구나라는 걸 또 그때 당시에 느꼈었습니다.
아, 형 너무 제스처가.
왜? 아니 나 물 좀 달라고.
너무 맥주 제스처.
아, 아니 난 또 뭐 맥주가 있나 하면서.
또 그때.